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입니다. 여름 휴가철에 꼭 필요한 아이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코리아 강남점에 나와 있고요. 휴가 가시기 전에, 바캉스 가시기 전에 이런 아이템들 꼭 확인하셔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여성분들의 꼭 필수템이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래시가드들 꼭 여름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퍼형 래시가드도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래시가드들, 그리고 몸매에 자신 있는 분들은 이렇게 탱크탑의 래시가드들도 여성분들 꼭 필수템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는 래시가드를 입으셨다면 밑에는 보드숏입니다. 이렇게 짧은 사이즈의 다양한 컬러의 보드숏, 여성용 보드숏 필요하고요. 조금 더 긴 사이즈의 여성용 보드숏들도 꼭 필요한 여름 바캉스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드숏 말고 다리에도 자외선으로 차단하고 다리에 타기 싫어하는 분들은 이렇게 레깅스 또 여름에 꼭 휴가철에 필요한 아이템이고요. 이런 래시가드 스타일의 얇은 레깅스 스타일도 있고요. 추위를 타시는 분들이라든지 바닷가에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슈트 재질의 조금 더 두꺼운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슈트 재질의 레깅스 팬츠들도 여름에 필요합니다. 좀 전에 래시가드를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렇게 좀 더 스타일리시한 원피스 스타일의 이런 스타일의 래시가드를 또 요새 많이 입는 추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추위를 타시는 분들은 래시가드 말고 조금 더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슈트 소재의 상의 자켓, 이렇게 집업이 되는 상의 자켓이라든지 이렇게 스프링 슈트들도 여러분들이 바닷가에 가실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드코리아 강남점에는 여성분들뿐만이 아니고 아동들을 위한 다양한 래시가드들도 수입 종류의 래시가드들이 구비되어 있으니까 자제분들이랑 같이 가실 때에 이렇게 자제분도 래시가드 꼭 챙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남성용, 여성용, 어린 친구들의 다양한 래시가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아이들을 위한, 어린 친구들을 위한 보드숏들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요 제품군들은 남성분들을 위한 상의 슈트고요. 추위를 많이 타신 분들이라든지 한여름에도 동해안 가시면, 바닷가 가시면은 물 온도가 낮기 때문에 추위를 타시는 분들, 체온을 유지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의 슈트, 일반적인 상의 슈트, 그리고 지퍼가 달려있는 상의 슈트들도 꼭 필요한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남성분들도 요새 래시가드 상당히 많이 입죠. 이렇게 루즈한 반팔의 루즈한 래시가드들, 긴팔의 루즈 핏의 래시가드, 체형이 있으신 분들은 딱 붙는 핏보다는 이렇게 루즈한 핏도 강력하게 권해드리고요. 또 일반적으로 체형에 붙는 그런 래시가드들도 많이 인기가 있습니다. 남성분들이 꼭 필요한 보드숏 보시겠습니다. 보드숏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렇게 flexible한 좀 신축성이 있는 그러한 전통적인 서핑 보드숏 스타일이 있고요. 또 되게 트렌디한 발리 보드숏이라고 해서 이렇게 상단 부분이 고무줄이 있는 가격대도 좀 저렴하고 좀 편안하게 입는 그러한 발리 보드숏도 상당히 인기가 많은 여름 아이템입니다. 추위를 타시는 분들, 특히 동해안 바닷가에 가면 바닷가 물이 아주 차기 때문에 추위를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프링 슈트를 입으시는 것들도 따스하게 바닷가에 즐겁게 지냈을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네 가지 컬러의 립컬 surf hat이 있습니다. surf hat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바닷가라든지 뭐 강가, 휴양지에 놀러 가셨을 때 햇빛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뒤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목도 햇볕으로 차단을 하고요. 이쪽 부분에 이렇게 클립이 있기 때문에 물에서 노실 때도 모자가 도망가지 않고 또 금방 마르는 그러한 용도의 surf hat으로서 여름 필수품으로서 여러분들이 꼭 get해야 될 아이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surf hat이 네 가지 컬러가 있고요. 또 동일하게 surf cap, 캡 스타일의 surf cap이 컬러도 블랙, 뭐 이런 컬러들, 그리고 이런 그레이 블루톤의 컬러들의 surf cap도 있어서 surf cap이나 surf hat 꼭 지참하시면 여러분 자외선으로부터 햇볕으로부터 여러분 머리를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쭉 다양한 웨이크 베스트, 제트스키 베스트, 뭐 구명동이 그런 것들이 제품들이 있습니다. 웨이크를 타실 때는 웨이크 베스트, 충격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기능으로서 이런 웨이크 베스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트스키 베스트의 경우도 제트스키를 즐기실 때 여러분들의 보조, 부력재라든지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러한 다양한 종류의 제트스키 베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프 자켓이나 웨이크 베스트, 제트스키 베스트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수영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수영 유무에 따라서 부력, 즉 두께에 따라서 뜨는 강도가 좀 틀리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안전한 그러한 베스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용도에 맞는 베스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다양한 드라이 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휴가철 여름에 물놀이 가실 때 다양한 래시가드, 보드쇼, 뭐 기타 등등을 보관하는 게 그러한 가방이 이러한 드라이 백이고요. 다양한 크기의 드라이 백과 다양한 형태의 드라이 백이 있고요. 역시 물에서 또 방수가 되고 물이 들어오지 않는 그러한 스타일의 드라이 백도 여러분들 필수 아이템으로 꼭 필요한 여름 바캉스 아이템이 생각이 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다양한 종류의 아쿠아 슈즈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립컬의 aqua shoes. Aqua shoes는 강가라는 이제 바닷가에서 여러분들의 발을 보호하는 그러한 슈즈로 보실 수가 있고요. 립컬 제품은 이제 서핑을 타실 때 역시 발을 보호하는 기능, 뭐 물놀이 가셨을 때도 발을 보호할 때는 이런 립컬의 아쿠아 슈즈라든지 제파일럿의 아쿠아 슈즈, 바닥면이 돌이라든지 모래 아니면 날카로운 것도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의 아쿠아 슈즈도 꼭 필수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다양한 장갑들이 있는데 제트스키를 타실 때라든지 웨이크보드를 타실 때 아니면 또 수상스키를 타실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 이러한 제파일럿의 장갑 여름 워터 장갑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제품들은 판초 타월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닷가라든지 강가에서 물에 들어갔다 나왔을 때 체온이 떨어짐으로써 여러분들의 체온을 유지하고 물기를 닦아주는 기능으로서 타월로 되어 있는 판초 모양의 제품들이 판초 타월입니다. 뭐 입으시면 물기도 금방 닦으시고 또 체온이 금방 따뜻해지기 때문에 꼭 필요한 아동용도 있고요. 여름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립컬의 나시, 머슬티, 그리고 반팔티 제품들의 다양한 제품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립컬하면 전 세계 4대 서핑 브랜드로서 가장 인지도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고요. 립컬 streetwear도 한두 개쯤은 여름 필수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서 여름 바캉스 휴가철에 물놀이 가실 때 꼭 필수한 아이템들, 래시가드, 보드숏, 뭐 판초이, 레깅스, 그리고 뭐 모자들, 기타 soft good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휴가 가기 전에 꼭 한번 체크하시고 빠지신 거 있나 확인해 보시고, 보드코리아 강남점에서는 최대 80% 정도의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남점 매장 보드코리아닷컴 사이트 들어오셔서 또는 매장 방문하셔서 좋은 아이템 개들하시면 좋은 서머 바캉스 시즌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